괜찮아. 약해, 약해, 볼이. 자, 가운데 볼 줘.
<laughs> 준우야, 이모 살려준 거야? 준우 덕분에 이모 안 쓰러졌어. <laughs> 야, 여기 이렇게 턱이 있는 줄 몰랐지, 이모가. <laughs> 야, 엄마한테 말하지 마. 이 모자 뗐다고. 어? <laughs> 말할 거야?
응.
<laughs> 아, 내가 이렇게 넘어지면서 얘를 잡을 데가 어딨다고 얘를 잡았는데 이게 모자가 이렇게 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얘가 <laughs>
아, 그 웃음소리 저기서 들렸어. 이모, 아니, 준우야, 이모한테 이거 사달라 그러자.
아니 얘 잡을 아니
원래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닌데.
야, 얘를 잡을 게 어딨다고 내가 급하다고 얘를 잡았더니 <laughs> 귀여워.
준우야, 이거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어, 또 있어.
김수연입니다. 인사해.
먹을 거야? 누나랑 같이 먹어. 준우야, 여기가 바람이 추워. 절로 가.
여기 더워요.
싫다고? 더워요? 알았어요.
화이팅!
화이팅! 알겠어. 여기 앉아, 그럼 일로 와. 여기 앉을래? 여기 앉아. 잘 보이게. 햇빛도 있고. 누나랑 같이 먹어? 앉아서? 알았지? 물티슈 필요하면 여기 있고.
준영아, 준영이! 앞으로 밀어, 이제 앞으로 밀어!
말하면서.
하이!
오, 좋다.
어이구.
너무 가깝다, 주담아!
어휴.
그래도 얼룩 안 남고 다 지워졌다.
앞서야지, 걔보다 앞서야지, 예준아!
어?
커피 얼룩 안 남고 다 지워졌다.
어.
줘! 그 전에 줬어야지. 그 왜 거기서 멈칫거려. 그냥 줘야지!
얘네 왜 또 입 닫았어?
해야지!
지친 거야?
나오면서 붙어야지! 또 기다려, 또 기다려! 줘!
대화 안 해?
빨리 성환이 줘! 오케이!
아.
안 죽었어? 죽었네. 라이브 올렸다. 라이브 시작했다 얘기해줘. 아무도 안 들어와. 왜 안 들어와? <laughs>
야,
아, 어렵다.
바쁘다. 비켜 내리고 문준혁 세아지 올라와.
총무님, 조금만 얘기해주세요. 응. 한 골 가자. 한 골 가자. 어휴, 열심히 뛴다.
골대랑 가깝게 차야지 이 사람이 어디까지 야, 그 거의 뒷손인데 야, 그 뒷손에서 왜 차는 거야?
<laughs>
빨리 가. 야, 골대랑 가깝게 차야지. 거기서 톡 건드리면 들어가지. 예준이 어디 갔어? 주담이 나와.
오, 세원이!
아니 예준아 쉬운 거 옆에 있잖아. 주담이 옆에 있잖아.
김준 왜 이렇게 세상 불쌍하게 하지?
자꾸 쉬운 거 줘. 주고 네가 들어가면 되잖아.
<laughs> 추워서 저러나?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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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야. 괜찮나?
김기덕! 너 그런 식으로 뛸 거야 자꾸.
아니요.
이게 너무 웃겨.
대박이 진짜 잘해.
응.
내려가야지. 김기덕 내려가야지. 드리블 드리블. 또 구경하고 있다. 맨날 뒤에서만 봐도. 아 해. 옆에 줘 그냥 성환아. 김기덕 너 맨날 뒤에 숨어만 있을 거야. 그렇게. 앞에서 해야지 김기덕. 하준이 뒤에 내려가야지. 커버. 봐봐 그래야지 오잖아.
조금만 뒤로 가서.
그렇지. 또 줘. 해. 또 줘. 아니, 자꾸 하는 거냐고.
어우, 잘한다, 잘한다.
다시 줘.
다시 줘. 성환이 줘.
그렇지.
그래, 좋다, 좋다, 좋다. 재원아, 재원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우.
내 오른발이야.
아. <laughs> 뭐라고?
오른발이야.
내 왼발잡이 아니야.
<laughs> 걔 아니야.
그게 아니야.
<laughs> 아, 애들이 그런 거 얘기해 주는구나.
어, 맞아.
아.
너 쉬운 거, 쉬운 거. 그렇지. 또 쉬운 거.
아이고, 아이고.
기다린다, 막 기다리고. 아, 이거 최하준 대체 어디다 패스를 자꾸 하는 거야. 또, 또, 해! 성환이! 또!
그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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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야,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어. 오!
오, 아우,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아우.
또 내려와, 내려와, 이제 내려와.
진짜 골길 많은데 하나도 안 들어가냐.
최하준! 자꾸 어디다 패스를 해?
아, 아무도 없어.
김기덕은 뭐하냐? 아, 뭐 맨날 우리 공격인데 수비를 신경 쓰고 있고. 너 성환 넓혀! 바로 줘, 앞에! 너
좋다, 좋다, 좋다.
다시 줘!
<laughs>
그렇지, 해!
누구 줄 거야?
아니, 재원아, 뭐야, 이거.
아유, 어디다 주노?
뒤에 들어가 깨끗아!
어우,
들어가 있어야지.
뛰다가 지쳐서 패스 줄 때 힘이 없어.
어, 진짜 힘이 파워가 없어.
어.
어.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야, 김기덕! 왜 세게 줄 필요가 없다니까? 어디다 주는 거야, 자꾸.
아.
성환이 또 마리오처럼.
어?
마리오처럼 뛴대, 정말.
뭐 트레이드 마크 아니야? 아이씨.
가자, 가자, 가자. 오, 좋아, 좋아.
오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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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김성!
가자, 가자.
가자!
오,
오, 우리 재훈이. 들어가!
가자.
들어가! 들어가!
아이고야. 잘했어.
잘 봤는데.
동호 빨리 주당아 뒤로 뒤로.
아이고.
아.
아빠들 박수 쳐.
오,
<laughs>
<laughs>
어, 생일이라고.
뭐야? 프리킥이야?
아, 준영이가 차라고?
어, 준영이 차는 거야?
그래서?
으, 으,
네가 차 이러는
오, 멋있다.
니가 차, 니가 차.
니가. 누가 차는 거야?
준영이가 찬대? 어, 성환이가 차는 거야? 아, 아, 이거였어. 오, 우리 성환이 복귀골 하네요. 복귀골. 좋아요, 좋아요. 예! 성환이 축하해. 잘했어. 우우.
축구 못 끊지.
어, 진짜 큰일 났다.
<laughs> 다 전략이구만.
어.
<laughs> 우리 애들. 엄마야!
오, 오, 이거 좀 위험했다.
엄마야! 우와! 우와, 죽을 뻔했다. 야, 죽을 뻔했다. 어, 무서워.
먹을 꼴이 아닌데. 맞을 뻔했다.
어, 어, 진짜. 어, 깜짝이야. <laughs>
호라, 호라.
<laughs> 또 뛰니까 또 몸이 또 풀려.
응, 풀리나 봐요.
어. 조금씩 움직이고.
안 되면 전화 준영아 제발 좀. 전화! 아니 전화 하지 마!
아, 이제 조금 힘든가 봐. 괜찮아. 뛸 수 있어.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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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밀려 이거. 재준 문준영 니네 어디다 자꾸 넣어?
아우, 예준이, 아, 예준이 왜 자꾸, 저 조금 아쉽네. 조금 아쉽네. 어.
보이는데! 보이는데! 보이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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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막.
우리 아들 날라갔네.
아니 예준아!
어이구,
기덕이 안 나가냐? 기덕이 안 나가! 아이!
아이고.
어휴, 우리 재훈이 오늘. 어.
다양한 사람들.
어. 셋, 한 번 더!
와, 아우,
예! 예, 한 번 더! 아우! 한 번 더! 할 수 있어! 어디야? 어.
아,
어. 역시. 응. 그래서 우리 성환이가 제일 잘 봤지.
나가야 되는데 왜 안 나가냐고!
응.
괜찮아.
못 끊네. 못 끊어.
아, 이제 못 끊어.
어, 못 끊어. <laughs>
그 몸이 기억을 해내네, 막.
어, 못 끊어.
야, 민혁이 안으로 당기면 되잖아. 민혁이 안으로 당겨.
아, 언니들 참 고생한다. 아, 고생한다. 진짜. 야, 숨소리 듣는 것만 해도 숨이 차다.
빨리 가. 빨리 가.
난 뛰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숨이 차냐.
빨리 가. 가, 또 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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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기덕이 나와. 기덕이 나와. 그다음에 사이. 그렇지. 에이, 오케이. 서 있어. 그렇지.
아.
안 추워? 응? 들어와.
저 엄마 가방 속에 넣어놔.
정말로?
응.
아, 지훈아, 좀 기다려. 사러 가야 돼.
사러 가면 돼.
아, 추워. 알았어, 얼굴만 보고.
보이는데. 예. 예, 놓고 가, 놓고 가, 놓고 가, 그냥 가. 가. 빨리 내려, 채하고 뭐해.
이 새끼.
발로, 발로.
응. 응?
하이, 눈썹! 돌려라!
아우. <laughs> 저 뛰어. 와, 아버님 목소리가 크시군요.
이거 흥분했네, 지금.
<laughs> 재현이 아버님. 재현이 오빠.
뛰어, 뛰어, 뛰어! 이거 못 들었어?
그거 되게 잘 뛰지, 재현이. 엄청 빨라.
응. 어우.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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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재현! 원예진, 원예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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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할 수 있어! 성원아, 성원아, 성원아! 됐어.
안 돼.
우리 거야.
내가 뛰어줄게.
<laughs> 눈을 왜 그렇게 빠르르 빠르르.
<laughs>
허리 아파. 줘, 기정아 줘.
응, 괜찮아. 저 뒤로 해서 그럼 물 갖고 와. 엄마 갖고 와?
아우, 손가락.
엄마 갖고 와? 엄마 갖고 와, 물? 먹을 거야, 지금? 조금 이따 먹을 수 있어? 먹을 거야, 이건 안 먹고? 저기 핫팩 가지고 있어.
줘, 빨리! 밀어, 앞으로 밀어! 가운데로 밀어! 가운데로 밀어!
아빠 갔다 올게, 그럼. 갔다 올게.
예준아, 아무 데나 돌리는 게 아니라 잡아도 되잖아.
네가 가는 게 빠를걸?
그래, 니네가 가면 빠른데 아주 그냥. 에휴.
내가 갔다 왔어 아까.
너 안 갔다 왔잖아. 아빠 갔다 왔잖아. 아빠 갔잖아. 간다, 오빠들. 간다, 간다, 간다. 오빠들 간다. 오. 아우, 자꾸 놓쳐. 오, 가자, 성원아. 아, 조금씩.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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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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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예준이 줘야지.
어머요. 어이구야, 어이구야.
예.
어.
알 먹었는데. 하준아, 뒤에서 움직여. 드론이 길잖아. 뒤에서 움직여, 하준아. 기정아, 더 땡겨, 가운데로. 원효진 안 가나, 이거. 안 가.
어, 우리 거.
오, 원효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laughs>
줘, 인자야 다리 밑에 줘. 주사위 발 밑에 줘.
아, 예준이 너무 힘들다. 아, 우리 예준이 힘들다. 뭐야. 누구야? 누가 이렇게 기침을 해?
준호.
마스크 올려. 준우 마스크 쓰고. 준우도 마스크 쓰고 있어.
어차피 물 먹을 거래.
아니야, 그래도 물 먹을 때까지.
물 먹을 때까지.
응. 아우, 우리 감독님 힘드신데? <laughs> 너무 뛰어다니시는데.
너무 많이 뛰어.
<laughs> 너무 많이 뛰시는데.
하준아. 준영아, 네가 나가야지.
몇 분 남았어?
20분 됐어.
예준이 눈에 땀이 들어갔는지.
25분, 한 3, 5분 안짝 남았어. 조금 일찍 찍었으니까.
또 사이.
아, 한 골 들어가야 되는데, 만들어서. 아, 만들어서 한 골 들어가야 되는데.
등져.
아이고, 오, 아프겠다. 조심해라!
그렇지. 잘 돌아섰다.
진짜. 얘들아.
가야지. 주담이 가야지.
달려야지, 달려야지.
간다!
아, 그 전에 아이! 아이!
안 돼!
반대로, 반대로. 그렇지.
없어! 재원아! 우와, 재원이 빠르다. 잘해서. 잡았어? 못 잡았어.
느리다.
잘했다.
야, 너무 셌다.
와, 재원이 느리다.
뭐라고?
재원이 느리다.
예준아, 괜찮아? 예준아, 안 돼?
나보다 빨리
예준! 안 되냐고!
재원이 느리다.
예준!
재원이 나보다 느리다. 뭐가?
예준이의 투지가 아주 대단합니다.
줘, 여기 성환이 줘, 그냥!
괜찮아, 괜찮아. 잡으면 돼.
예. 그렇지. 서 있어, 그냥 서 있기만 하면 돼.
어.
나 잡았어.
준영아, 때려서 맞았잖아!
나 잡았어.
내 거예.
나 봤어? 공 잡는 거?
아, 여기 줘!
Can you feel me? 아무도 어머를 듣지 않는다.
아유,
남지.
<laughs>
야, 앞에 아무도 없이 때렸을 거 아니야.
<laughs>
나 안 추워? 바람 부는데? 목해야 되네. 준,
<laughs> 야, 여기 이모가 이거 <laughs> 이모가 모자 다 뗐어요. 여기 재원이 엄마 눈 봐봐.
어디 갖다 먹으면 이렇게 모자가 떨어져 있네.
<laughs> 아까 내가 뜯었거든.
수연아, 너 물 먹을래?
<laughs>
물 먹을래? 괜찮아?
이거 뭐 손 대면 저렇게 떨어지는
먹고 싶은 얘기해?
아까 내가 뜯었어.
너 열나는 거네.
좋다, 좋다, 좋다. 달리다, 달리다. 이야, 좋다. 코너다.
마스크 쓰고 있어요?
알았어. 마스크 써 그럼.
그럼 마스크 써, 목 자겠어.
그래, 그래.
나도 돼, 준이 되니?
야, 이거야.
나 되니?
안 된대. 나와도 돼요? 안 되지. <laughs>
오, 힘이.
오. 기덕아! 기덕아! 너가 할 수 있어! 재원아! <laughs>
아, 세게 찼는데, 왜 침착.
끝났다.
끝났어?
어. 끝났습니다.
경기 보니까 재밌네. 근데
응.
그러네요.
경기 못 봐.